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치어들이 정말 많이 태어났어요. 더 많이 태어났어요. 더 많이. 수초를 넣어주니까 수초의 사이사이마다 이제 애들이 숨어서 지내기도 하고 이렇게 놀고 있죠. 잘 안 보이는 공간에도 이렇게 숨어 있죠. 그래서 수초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수초를 넣기 전에는 여기가 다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태어났을 때 상어들한테도 잡아먹힐 확률이 높고요. 안전하지도 않죠. 태어났을 때. 그래서 이제, 어, 수초의 역할이 크답니다. 조금만 더 성장을 하게 되면은 상어들이 건드리지 않는데 되게 조그말 때는 바로바로 잡아먹힐 확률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요. 얼마 전에, 어, 몇몇 개의 글들이 이제 올라왔어요. 그걸 보는데 우리 이제 거북이를 이렇게 키우시는데 몸이 아프기 시작하고 애들이, 어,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기력이 없는 것 같고 제가 조금 많이 속상했어요. 사실 그 글을 읽고 나서 거북이가 아파요 라는 메시지가 딱 왔을 때 뭐 여러 가지 글들을 이렇게 써서 드렸는데 어, 제가 좀 늦은 것 같긴 해요. 사실 물론 하루 이틀 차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 폐사한 친구한테는 굉장히 큰 시간일 수밖에 없었겠죠. 이제 제가 연락을 드렸을 때는 폐사를 이미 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질문자님께서도 정말 마음이 아프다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 말씀을 이제 왜 드리냐면요. 저 역시도 어, 처음에 무언가를 이제 이렇게 키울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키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네들의 이제 상태라든지 아니면은 환경적인 거, 뭐 기본적인 온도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필요한 수치가 있어요, 얘네들한테. 저 역시도 잘 몰랐어요. 왜 모르냐? 공부를 시작을 한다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얘네들한테 뭐가, 뭐가 필요하고 뭐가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뭘 먹여야 되는지 처음에 공부를 하고 이제 분양을 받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와 비슷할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조건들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보시지 않고서 어, 입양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 당연히 많이 부족해요. 얘네들을 이제 키우실 때 누군가가 직접적으로 일 대일로 뭐 맨투맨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코칭을 해주지 않는 이상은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더더욱 생물들한테 뭐 피해가 갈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키우신 분들은 당연히 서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저한테 질문하신 분들도 이제 대부분 다 비슷할 거예요. 어디가 아프거나 거북이가 어디가 아프거나 뭐 어류가 어디가 아파요 라는 질문 등이나 아니면 뭐 어떻게 어떻게 환경을 조성을 해야 될까요? 라는 뭐 조언적인 질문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조금 조금씩 키워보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뭔가 건강하게 키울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약간은 조금 감이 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 저 역시도 키울 때는 이게 뭐 잘 키운다 못 키운다라는 걸 떠나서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이나 아니면 환경적인 부분들 뭐가 필요하겠구나라는 걸 이제 뭔가 좀 감이 오거든요, 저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적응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조금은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생물들을 이렇게 키우시잖아요. 그러면은 어, 잘 모르시고 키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걸 수도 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잘 모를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만약에 어떤 친구가 너무나 안 좋게 됐어요. 이제 질문자님께서 너무나 자기 자신을 뭐 자책하면서 슬퍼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여서 저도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안 좋았거든요. 물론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은 다 동일해요. 뭐 내가 당연히 잘 키우려고 데리고 온 거지 얘네를 뭐 폐사시키려고 데리고 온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키우는 방식이나 키우는 방법들, 뭐 스타일, 뭐 컨셉 다 당연히 존중받아야 되는 부분들인 거고, 그게 잘못됐다, 잘됐다, 뭐 그거는 어느 정도는 피드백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조금씩만 보완을 하면은 다 잘 키우실 수 있는데, 시간이 계속해서 그 상태가 지속된다면은 당연히 생물들한테도 영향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방식이 뭐 완전히 잘못됐다, 완전히 틀리다, 어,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물론 몇몇 분들께서는 어, 아예, 아예 이제 잘 모르신 상태에서 저한테 이제 질문을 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다 대부분이 습득을 하고 계시고 잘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잘 키우고 계셔요. 근데 어, 조금씩만 보완을 하면은 저도 초보지만 여러분들도 더 잘 키우실 수 있단 말이에요. 더 건강하게 키우실 수 있단 말이에요. 아, 뭐 이게 없어요, 저게 없어요 할 수도 있어요. 할 수 없으면은 뭐 뭔가 환경에 맞춰줄 수 없으면은 그 환경이 계속해서 지속이 안 되게끔만 노력해 주시면 돼요. 계속해서 지속이 되면은 이 친구도 결국에는 아프게 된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아픈 다음에 사실 잘 그 케어가 쉽지가 않아요. 뭐 병원도 데려가야 되고 어딘가 치료도 해줘야 되고 그게 되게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 집 바로 옆에 병원이 있으면은 문제가 안 되겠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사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시간적인 부분들도 소모가 되고 비용적인 부분들도 발생이 되니까 꼭 그런 부분들은 음, 사전에 미리 방지하는 게 가장 좋고, 너무나 자책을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잘 모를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잘 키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뭐 조금 조금씩 보완을 해가고 저것도 이렇게 한번 바꿔볼까? 환경을 조금만 변화를 줘볼까? 하면서 얘네들한테 이제 적응도 시키고 자연스럽게 맞춰서 가시면은 다 잘 키울 수 있으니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자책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아 이거는 완전히 완전히 틀린 거야, 이거는 완전히 뭐 잘못된 환경이야, 이거는 뭐 어항 자체가 잘못됐어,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한 번씩만 어, 상태들을, 거북이 상태라든지 그런 것만 잘 체크를 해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저는. 구피가 뭐 좋은 구피던 막구피던 어쨌든 간에 생명이 다 있는 친구들이니까 얘네들을 잘 키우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아, 내가 못 키워서 뭐 이렇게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만약에 앞으로 계속 키우시고 싶다, 키울 계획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그냥 조금씩만 보완해 가면서 키워보시면은 어떨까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서투르니까 어, 차분히 차근차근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도움을 드리고, 저나 아니면은 뭐 다른 커뮤니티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해 주시고 이렇게 공유를 해 나가면서 어, 공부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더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건강하게 우리 거북이들이나 생물들 아프지 않게 잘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